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대천여자고등학교에 근무하고 있는 교사 이미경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공이칠 대입 시행계획 분석을 통해 제작된 대입정보 일일구 자료집을 바탕으로 하여 대입 전반 중 전공자율선택제에 관한 이해를 돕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전공자율선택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공자율선택제는 학생이 전공을 정하지 않고 대학에 입학한 후 대학의 체계적인 지원 하에서 자신의 흥미와 적성에 맞는 다양한 진로를 탐색하고 전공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학 혁신 지원 사업 및 국립대학 육성사업 기본계획에 따라 각 대학은 모집 단계에서 미래융합형 인재 양성 체계를 혁신하는 방안으로 전공자율선택제 모집 단위를 확대 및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전공자율선택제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면 먼저 유형 일은 대학 내 모든 전공을 자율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유형으로 학생의 전공 백 퍼센트 자율선택을 보장합니다. 예를 들면 A라는 대학 자유전공학부에 입학을 하게 되면 이 학년 때 대학 내 모든 전공의 일부 학과를 제외하고 진입이 가능합니다. 반면 유형 이는 계열 또는 단과대 내 전공자율 선택으로 백 퍼센트 전공자율 선택이 가능하지만 또는 학과 선택의 백 퍼센트 범위 내에서만 선택 보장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B라는 대학의 인문계열에 일 학년 때 입학을 하면 이 학년 때 인문계열 학과 중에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인문계열 학과 중 백 명의 학생을 선발한다면 백오십 명까지 진입이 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전공자율선택제 유형원 대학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적으로 자율전공학부, 자유전공학부가 보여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전형별로 살펴보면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는 경희대 자율전공학부, 고려대 자율전공학부, 제주대 자율전공학부, 울산대 자율전공학부 등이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는 명지대 자율전공학부 인문, 서강대 에이아이 기반 자율전공학부, 연세대 미래캠퍼스 자율융합계열, 한동대 전 학부 등이 있습니다.
논술 전형으로는 연세대 진리자유학부 인문, 이화여대 스크랜튼 학부, 한국항공대 자유전공학부 사회적성 등이 있습니다. 실기실적 전형으로는 상명대 천안캠퍼스 스포츠융합 자유전공학부, 부산외국어대 통합모집 자유전공 등이 있고, 정시전형으로는 광운대 자율전공학부 자연, 삼육대 창의융합 자유전공학부, 이화여대 계열별 통합선발 인문계, 협성대 자율전공학부 등이 있습니다. 대학의 편의에 의해서 자연과 인문으로 나누어서 선발하지만 이 학년 때 학생은 대부분 인문과 자연에 상관없이 학과 진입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유형 일도 모든 전공에 지원할 수 없고 보건의료, 사범계열 및 대학에서 자체적으로 선택 불가능한 전공을 두고 있기에 자율전공학부를 가더라도 백 퍼센트 선택을 할 수 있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따라서 대학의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공자율선택제 유형 이 대학 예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적으로 단과대학 또는 계열의 이름이 보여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전형별로 살펴보면 학생부 교과 전형은 건국대 문과대학 자유전공학부, 성균관대 자연과학계열, 세한대 에이아이 융합학부, 한림대 자연과학대학 등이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는 성공회대 미래융합학부, 세종대 아이티계열, 국립한국교통대 철도대학 자유전공학부 등이 있습니다. 논술전형으로는 덕성여대 과학기술대학, 강남대 복지융합대학, 부산대 첨단융합학부 공학자율전공 등이 있습니다. 실기실적 전형으로는 국민대 자동차 모빌리티대학, 홍익대 미술대학 자율전공, 국립군산대 체육학부 등이 있고, 정시전형으로는 고려대 학부대학, 서울과학기술대 정보통신대학, 경상국립대 법학부, 대구대 공공인재 계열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공이칠 전공자율선택제 모집 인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시 모집에서는 수도권에서는 만 이천구백사십삼 명으로 이십오 점 칠 퍼센트를 선발하고, 비수도권에서는 이만 천구백이십삼 명으로 사십삼 점 오 퍼센트를 선발하여 비수도권에서 선발 비율이 훨씬 높습니다. 정시 모집에서는 수도권에서 만 이천육백사십칠 명으로 이십오 점 일 퍼센트를 선발하고, 비수도권에서는 이천팔백육십오 명으로 오 점 칠 퍼센트를 선발하여 수도권의 비율이 훨씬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 수시모집에서는 육십구 점 이 퍼센트를 선발하고 정시모집에서는 삼십 점 팔 퍼센트를 선발하여 총 오만 삼백칠십팔 명을 선발합니다. 이공이칠 전공자율선택제 수시 모집 인원에 대해서 전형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이만 삼천삼백십오 명으로 육십육 점 구 퍼센트를 선발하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칠천삼백사십오 명으로 이십일 점 일 퍼센트, 논술 전형에서는 삼천칠백팔 명으로 십 점 육 퍼센트, 실기실적 전형에서는 사백구십팔 명으로 일 점 사 퍼센트를 선발하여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가장 많이 선발하고 학생부 종합, 논술, 실기실적의 순으로 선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공이칠 전공자율선택제 학생부 교과 전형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학생부 백으로 선발하지만 일부 대학에서는 서류 및 면접평가를 실시합니다. 서류를 평가하는 대학에 대해서 살펴보면 건국대, 경희대, 고려대, 동국대, 한동대 등이 있습니다. 면접을 평가하는 대학은 한국성서대, 가천대 지역균형, 루터대 일반, 우성대 면접, 경운대 교과 이, 경일대 면접, 인제대 면접 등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대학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 예를 한번 살펴보면 경희대 지역균형 자율전공학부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 국수영 탐중 두 개 합 오 등급, 한국사 오 등급, 고려대 학교 추천 자유전공학부는 국수영 탐 한 과목 중 세 개 합 칠 등급, 한국사 사 등급, 아주대 고교 추천 경제정치 사회융합학부와 자유전공학부 인문은 국수영탐 한 과목 중 두 개 합 오 등급, 성균관대 추천인재 인문과학 계열은 국수영탐 중 세 개 합 칠 등급인 반면에 자유전공 계열은 국수영탐 중 세 개 합 육 등급 최저를 적용합니다. 이때 제이 외국어 또는 한문은 탐구 한 과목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중앙대 지역균형 인문대학은 국수영탐 한 과목 중 세 개 합 칠 등급, 한국사 사 등급을 적용하고 영어 이 등급을 일 등급으로 인정해 줍니다.
이공이칠 전공자율선택제 학생부 종합전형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면 수도권에서 삼천삼백십오 명으로 사십오 점 일 퍼센트를 선발하고 비수도권에서 사천삼십 명으로 오십사 점 구 퍼센트를 선발하여 비수도권 모집 인원이 많다는 것입니다. 또한 대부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지만 일부 대학에서는 적용합니다. 수능 최저를 적용하는 일부 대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대 학업우수 자유전공학부는 국수영탐 한 과목, 네 개합 팔 등급, 한국사 사 등급, 서울대 지역균형 인문계열 국수영탐 중 세 개합 칠 등급, 학부대학 자유전공학부 국수영탐 중 세 개합 칠 등급을 적용합니다. 성균관대 서류형 융합인재 자유전공계열은 국수영탐 중 세 개합 육 등급, 연세대 활동우수형 진리자유학부 인문은 국수영탐 중 국 또는 수 포함하여 두 개합 사 등급, 영어 삼 등급, 한국사 사 등급 이내를 적용합니다. 한양대 추천형 한양인터칼리지 학부 자연은 국수영탐 한 과목 중 세 개합 칠 등급, 충북대 학생부 종합 이 바이오헬스학부는 국수영과 한 과목 중 두 개합 팔 등급, 수학을 포함합니다. 포항공과대 일반 이 단일 계열은 국수 미적분 기하 영과중 두 개합 사 등급, 수학을 포함합니다. 이공이칠 전공자율선택제 논술전형의 특징으로는 총 삼천칠백팔 명을 모집하는데 전체 전공자율선택제 수시 모집 인원에서 십 점 육 퍼센트로 낮은 비율을 차지합니다. 평가하는 방법에는 논술 백으로 선발하는 방법과 학생부를 반영하는 방법이 있는데, 논술 백으로 선발하는 대학에 대해서 살펴보면 건국대, 경희대, 고려대, 덕성여대, 연세대 미래캠퍼스 등이 있습니다. 학생부를 반영하는 대학은 경기대, 동국대, 상명대, 서울과학기술대, 홍익대 세종, 경북대, 부산대 등이 있습니다. 이공이칠 전공자율선택제 실기실적 전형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모집인원 사백구십팔 명으로 전체 전공자율선택제 수시모집 인원에서 일 점 사 퍼센트로 매우 낮은 비율을 차지합니다. 실기실적 전형 중 특기자 전형은 지원 시 특정 자격이 요구되기 때문에 모집 요강에서 지원 자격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실기전형 대학 중 목원대는 실기 백 퍼센트로 선발하는 반면 국립순천대, 상명대 천안, 중원대는 학생부를 반영합니다. 홍익대 미술 우수자 전형만 유일하게 수능 최저학력 기준 국수영탐 한 과목 중 세계학 구 등급, 한국사 사 등급을 적용합니다. 이공이칠 전공자율선택제 정시 전형의 특징은 가군에서 사천칠백삼십사 명, 나군에서 육천육백십구 명, 다군에서 사천백오십구 명으로 나군에서 가장 많이 선발하고 총 만 오천오백십이 명을 모집합니다. 대부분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하지만 일부 대학에서는 서류, 학생부, 면접을 반영하기도 합니다. 서류를 반영하는 대학은 서울대가 있고 학생부를 반영하는 대학은 고려대 교과우수, 루터대, 연세대, 을지대 일반원, 청운대, 대구대, 동신대 등이 있습니다. 학생부와 면접 모두를 반영하는 대학은 연세대 언더우드 대학이 있는데 일 단계에서 수능 백으로 선발한 후에 이 단계에서 수능 성적과 학생부 면접을 모두 반영합니다. 면접을 반영하는 대학은 한국성서대가 있는데 수능 성적 칠십 퍼센트, 면접 삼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다음으로는 전공자율선택제 서류평가 방법이 학과 모집과는 다른 대학이 몇 있는데 그 중에 건국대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과 모집과 케이유 자유전공학부 모두 학업 역량과 공동체 역량을 평가합니다. 하지만 학과 모집에서는 학업 역량의 비율이 삼백 점인 반면에 케이유 자유전공학부에서는 학업 역량을 이백 점으로 평가합니다. 그리고 학과 모집에서 학업 역량 평가 요소로는 학업 성취도, 학업 태도, 탐구력을 평가하는 반면에 케이유 자유전공학부 학업 역량에서는 학업 성취도와 학업 태도만을 평가합니다. 이때 탐구력은 성장 역량에서 평가합니다. 가장 두드러진 차이는 학과 모집에서는 진로 역량을 평가하는 반면에 케이유 자유전공학부에서는 성장 역량을 평가합니다. 진로 역량 평가 요소에는 전공 관련 교과 이수 노력, 전공 관련 교과 성취도와 진로 탐색 활동과 경험이 있는 반면에 성장 역량 평가 요소로는 자기주도성, 창의적 문제 해결력, 그리고 경험의 다양성 등이 있습니다. 즉, 뚜렷한 진로가 없더라도 전공자율선택제에서는 자기주도적으로 다양한 경험을 하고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학생을 뽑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공이칠 전공자율선택제 학생부 위주 전형 준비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학생부 교과 성적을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관심 분야 전공 관련 주도적인 과목을 이수하는 겁니다. 대학의 발표 자료에 따르면 애매하게 융합한 학생보다는 인문이면 인문, 자연이면 자연의 뚜렷한 색깔을 가지고 관심 분야 전공을 이수한 학생들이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케이유 자유전공학부 평가 요소에서 보는 바와 같이 깊이 있는 학습과 자기주도성이 드러나는 활동을 많이 한 학생이 학생부 종합전형뿐만 아니라 정성평가가 있는 학생부 교과전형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부 교과전형과 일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하기 때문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을 위한 수능 준비가 매우 중요합니다. 전공자율 선택제는 꿈이 없어 아무과나 가려고 하는 학생이 지원하는 모집 단위가 아니라 자신의 관심 분야를 바탕으로 하여 꿈을 좀 더 키워나가기 위해 지원하는 모집 단위입니다. 감사합니다.